페그오 마법소녀 이벤트 벌써 세 번째 마을이죠. 바로 갈까요? 중심가 죽은 서가의 나라 첫 번째 스테이지. 응? 미러라니? 도대체 누구와 누구의 대화지? 그 사람. 어? 바로 가죠. 죽은 서가의 나라 두 번째 스테이지. 여긴 분위기가 왜 이래? 죽은 서가의 나라. 설마 언데드들 막 나오는 거 아니야? 검은 벽. 뭐가 있죠, 위에? 곡선이 완만한 돔 형태를 이루고 있네. 뭐야 저거는? 결계? 안에 뭐가 있을까? 어? 제가 저렇게 무섭게 생겼었나? 이 고스트 어딘가로 가려는 모양인데. 상대는 한 마리뿐이야. 싸우지 말고 우회하자. 여기는 유령도시야? 불쌍하더라. 어디가?
닥터, 좀 어때? 응? 날 수 있었나? 편리한데. 오케이, 그래도 조심해야 해. 짧은 치마를 휘날려야 진짜 마법소녀지. <clears throat> 루비? 야, 저리 안 비켜? 표정 보소. 왜? 그래, 실은. 어? 무슨 얘기지? 어? 누구지? 뭐야? 몇 마리지? 싸워야 돼. 격파하고 나서 이리아와 합류하자. 얘들이야?
手すさびのようなものですが、ご覧になってください。ええ、あなたの刃ですもの。来たれ我が調子、我が四天王のこれこの通り。五王将来、天網恢恢。
喝采を、我らの憎悪に喝采を。
확실히 체력이 조금 있었죠. 다른 애들에 비해서. 누가 있어? 있네. 저 사람이 다가오니 고스트가 자연스럽게 떠나갔어. 설마 여기에 여왕? 다른 아이들. 뭐라고? 네 이름을 알려줘. 엘레나. 우리 편인가? 그 여자라? 왜? 아, 밑에 대사는 못하겠다. 알았어. <clears throat> 얘도 적이 아닐까? 싸울 것 같은데. 죽은 서가의 나라 첫 번째와 두 번째 스테이지 클리어.